안녕하세요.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경기 안성시 미양면 갈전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으로 수원지방법원 평택지원 사건번호 이공이공 타경 사팔공삼이 번입니다. 감정가는 삼십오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이며 토지면적 이천육백오십오 평에 건물면적은 천이백구십구 평입니다. 일 차 최저가는 삼십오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이며 보증금은 삼억 오천오백사십오만 원에 입찰은 이천이십일 년 시월 십팔일에 진행 예정입니다. 경기 안성시 미양면 갈전리 공장창고 경매물건은 평택 제천 고속도로 남안성 아이씨 생활권으로 안성 이, 삼 일반 산업단지 인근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법원 경매를 통한 창고 공장 입찰 시 유의사항의, 유의사항은 아래 내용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물건 현황입니다. 안성공장 경매로 진행 중인 안성시 미양면 갈전리 매물은 토지면적 이천육백오십육 평에 건물 면적은 천이백구십구 평입니다. 감정가는 지난 이천이십 년 십일월 기준으로 삼십오억 오천사백오십만 원입니다. 신건으로 감정가를 최저가로 오는 시월 십팔일에 일 차 입찰이 진행 예정이며 보증금은 최저가의 십 퍼센트인 삼억 오천오백사십오만 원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토지 이용계획 확인원상 자연 녹지지역의 공장용지로 개별 공시지가는 제곱미터당 십팔만 오천삼백 원입니다. 공장 설립 승인 지역이니 투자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건폐율은 이십 퍼센트에 용적률은 백 퍼센트입니다. 건축물 대장상 이천십, 이천칠 년 일월에 사용 승인된 일반 철골구조 삼 층 공장으로 공부상 위반 건축물 등재 및 이행강제금의 부과 내역은 확인되지 않은 정상적인 건물인 듯합니다. 이어서 권리분석입니다. 등기부 등본상 말소기준 권리는 이천칠 년 유월 오일에 설정된 중소기업은행의 근저당으로 채권 최고액은 십이억 원입니다. 채권자가 임의경매를 신청한 사건으로 등기부 채권 총액은 육십팔억 사천육십이만 원이며 낙찰로 모두 소멸되는 권리로 등기상 특이사항은 없는 듯합니다. 법원은 매각물건 명세서는 신건으로 현재 미공시 상태이며 입찰 일주일 전에 공시되는 자료를 참고하여 권리변동 내역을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입찰가 산정입니다. 법원 경매를 통해 안성지역의 공장을 매입하기 위해서는 투자 목적과 낙찰잔금 납부 계획을 포함한 운영 플랜이 중요할 듯합니다. 국토교통부 실거래가 시스템에 의한 안성시 미양면 인근 최근 거래 내역을 살펴보면 토지 및 공장 창고 등이 다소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경매물건의 가치를 추론해 볼 수 있기를 기대합니다.
안성시 미양면 인근 공장 창고 인터넷 확인 매물을 살펴보면 여러 건의 매물 호가가 체크되고 있습니다. 이를 참고하여 현장 방문 후 시세 및 수급 변화, 그리고 안성 부동산 시장 분위기까지 잘 살펴서 투자 목적에 부합하는 합리적인 입찰가 산정으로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법원은 매각 사례를 살펴보면 경기 안성시 공장 직전 육 개월 매각가는 팔십팔 퍼센트, 매각률은 사십칠 퍼센트, 경쟁률은 육 명으로 체크되고 있습니다. 경기 안성시 인근 공장 창고 경매 진행 현황입니다. 근본 소개자료와 함께 투자에 관심 있는 분은 문의하시면 최선을 다해 도움드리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현장에 답이 있습니다. 이어서 위치도 및 구조도입니다. 다음은 현장 사진입니다. 근본 소개자료는 법원은 현황조사서 및 인터넷 경매정보 사이트 자료를 참고하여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의 개인 의견을 말씀드렸습니다. 투자의 최종 책임은 투자자 본인에게 있으므로 투자 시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기원합니다. 지금까지 경기 안성시 미양면 갈전리 공장창고 경매 물건을 부동산 경매 전문가 황금나침반이 소개해드렸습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